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춘추전국시대가 된 파이브지 통합 SoC, 삼성전자, 퀄컴, 화웨이에 이어 미디어텍, 칭화유니 합류 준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춘추전국시대가 된 파이브지 통합 SoC, 삼성전자, 퀄컴, 화웨이에 이어 미디어텍, 칭화유니 합류 준비입니다. 이 배경으로는 더욱더 치열해져 가고 있는 파이브지 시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개발이 이어지고 있는 파이브지 SoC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화웨이의 자회사인 하이실리콘이 이미 파이브지 SoC, System on Chip을 출시한 데 이어서 대만의 미디어텍, 중국의 유니SOC가 관련 제품을 지금 내놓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파이브지 SoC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AP, Application Processor와 파이브지 모뎀 칩이 one chip으로 된 제품입니다. 말하자면 Application Processor라는 것은 여기에 CPU, GPU, NPU가 이게 한꺼번에 지금 복합된 거죠. NPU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CPU, GPU, 여기에 파이브지 모뎀 칩, 이게 기본 번들로 지금 one chip화된 제품을 파이브지 SoC라고 지금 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파이브지 SoC의 개발이 주는 영향을 한번 보면 퀄컴 중심의 시장 구도를 깨고 파이브지 시대를 주도하기 위해서 가격을 낮춘 파이브지 보급 확대가 지금 예상되는 상황에서 중화권 부품 기업의 입지가 이것을 통해서 점점 커질 전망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모뎀칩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GPU, CPU가 이렇게 왜 통합이 되느냐, 한 칩 안에 그 배경을 보면 완성품의 경박 단소화를 위한 자연스러운 수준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더욱더 소량화, 그러니까 작은 크기로 아니면 아주 작은 공간을 유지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게 one chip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점을 한번 보면 크기가 줄어들고 전력 효율이 향상되고, 그리고 고객사 입장에서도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와 모뎀 칩을 나눈 two chip 형태보다 낮은 가격으로 공급받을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파이브지 SoC의 현황을 한번 보면 하이실리콘이, 여긴 하이실리콘이라는 것은 화웨이의 자회사입니다. 기린 구구공을 지금 양산을 해서 메이트 삼십에 삼십 파이브지 지금 버전에 심어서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이트 X에 대해서 폴더블 폰인 메이트 X가 이번에 출시가 십오일부터 중국에서 되는데요. 여기 출시가 되는 그 안에 그 기린 구구공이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디어텍은 양산에 돌입을 했죠. 여기 미디어텍은 샤오미하고 지금 협업을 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디어텍의 양산 시점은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구백팔십의 양산 시점과 큰 차이가 나지 않을 것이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텍의 제품들은 TSMC의 칠 나노 공정으로 지금 양산이 돼요. 물론 하이실리콘의 기린 구백팔십도 그 후속 모델로 나오고 있는 구구공, 그리고 이번에 다시 새롭게 만들어질 천, 이런 것들이 다 TSMC에서 만들어지는데 역시 미디어텍 제품도 TSMC에서 만들어지고 퀄컴의 제품의 대부분도 TSMC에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미디어텍 SoC 플랜을 한번 보면 외신에 의하면 어, 파이브지 one chip에 대한 중기 로드맵을 지금 수립을 하고 있고 내년 상반기, 하반기 각각 후속 제품을 내놓, 내놓기로 했다라고 지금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커머셜 타임즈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 미디어텍은 내년 하반기 TSMC를 통해서 육 나노 이유브이 공정의 SoC를 양산할 계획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국의 팹리스 업체인 칭화유니에서 이렇게 어, 파이브지 SoC를 개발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니케이 아시안 리뷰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칭화유니 계열의 유니 SoC는 내년 하반기 파이브지 모뎀 칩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를 결합한 one chip을 내년 하반기에 출시할 예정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에 자사의 최초 파이브지 모뎀 칩인 아이비 오일공을 그때 당시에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여기 파이브지 모뎀 칩을 발표했다고 그래서 이게 양산이 되거나 아니면 물건에 실어지거나 아니면 물건 안에 그 하나의 부품처럼 사용되거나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파이브지 모뎀 칩을 만들었다 하면 그 후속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력이 쌓여졌기 때문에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SoC 개발의 초석을 다진 것으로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니에스오씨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스마트폰 오이엠 생태계를 이끄는 최대 반도체 기업 중에 하나이다. 말하자면 칭화대의 자회사예요. 그러니까 국, 아, 그 중국의 국립대인 칭화대의 자회사인데 그 자회사의 또 자회사가 유니에스오씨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니에스오씨는 오이엠으로 생산되는 저가 스마트폰 관련 부품을 채용하고 중국, 인도 등 신흥시장에서 파이브지 대중화를 이끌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이엔드 SoC의 치열한 경쟁, 지금 칭화유니까지 포함하면 오 개사고 칭화유니를 빼버리면 사 개사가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요. 퀄컴, 삼성전자, 브로드컴, 하이실리콘 이렇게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엔드급 시장을 놓고도 삼성전자, 퀄컴, 하이실리콘들이 지금 각축을 벌이고 있는데, 현재 파이브지 one chip 상용화를 성공한 기업은 중국의 하이실리콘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하이실리콘에서 만들어진 칩을 화웨이 제품에 지금 실었는데 그게 메이트 X, 메이트, 메이트 삼십 그것에 대해서 지금 실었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AP와 파이브지 모뎀 칩을 결합한 기린 구구공 칩셋을 모 회사 화웨이의 메이트 삼십 파이브지에 공급을 했고, 그리고 이 파이브지는 지금 현재 출시가 됐습니다. 십일월 일일자로 출시가 됐는데요. 그것은 지금 중국 시장 내에서 출시가 됐고, 그리고 십오일에는 유럽 시장으로 이게 출시가 된다고 지금 예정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지금 중국에서 파이브지 SoC 모뎀칩에 대해서 힘을 내고 있는데, 업계 관계자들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화권 반도체 기업과 세트 기업은 설계, 생산, 수요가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파이브지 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하기에 지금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특히 중국은 가격을 낮춘 파이브지 폰으로 자국 내 수요를 높인 뒤에 신흥시장에서도 영향력을 지금 이어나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대표적인 기업이 유니에스오씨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에스오씨에서 만들어진 것을 그 제트티이나 아니면 다른 그 스마트폰 회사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이 칩셋을 써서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만들어내는 좋은 계기가 지금 돼서 그 높은 성장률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만들어 버리려고 중국 내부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고, 특히 파운드리 업체에서 에스엠아이씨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에스엠아이씨가 지금 이유브이 공정으로 지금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에 또 같이 합작해서 그 TSMC 뿐만 아니라 에스엠아이씨도 지금 전략적으로 지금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SoC 시장이 치열하게 경쟁이 붙었는데요. 삼성, 퀄컴, 그리고 브로드컴, 하이실리콘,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니SOC.
이렇게, 어, 춘추전국시대로 서로 싸우게 되면 퀄컴의 입지는 어떻게 될까요? 중화권 기업의 파이브지 시장 성장에 따라서 모바일 프로세서 분야에서 퀄컴의 입지는 점점 줄어들게 될 것이다. 말하자면 점, 저가의 폰에 대해서는 퀄컴 걸 쓰지 않고 유니에스오씨를 쓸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아니면 브로드컴 거에 쓸 가능성이 점점 높아져 가고 있다 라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는 하이실리콘, 미디어텍 등에 의해서 핵심 부품에 대한 공급처 다변화가 이미 이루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지타임스 리서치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 올해 사 분기 퀄컴의 대중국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의 수출량이 직전 분기 대비 이 점 칠 퍼센트나 감소할 것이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퀄컴의 파이브지 SoC의 플랜을 한번 보면 내년 상반기에 출시할 계획입니다. 아직은 모뎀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가 따로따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정말 진정한 의미의 SoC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진정한 의미의 SoC를 내년 상반기에 출시를 해서 그것을 가지고 제품을 양산을 시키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성의 플랜을 한번 보면 연내 통합칩인 엑시노스 구팔공을 양산을 하고 중국의 비보, 그러니까 중국 내에서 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회사인데요. 이 비보, 비보가 엑시노스 구팔공을 넣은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연내에 출시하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했으니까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하지만 내년부터 자체 생산에 나설 중화권 기업이 점점 늘어나면서 폭넓은 거래선을 확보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지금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비보의 다음 버전은 삼성의 엑시노스 구팔공이 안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디어텍이 파이브지 SoC를 지금 만들었고 지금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중인데요. 중국의 샤오미가 미디어텍의 파이브지 SoC를 쓰겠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미디어텍의 파이브지 통합칩이 적용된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할 예정인데, 음, 이것은 중국 내에서 먼저 하고 그리고 그 나머지 것을 가지고, 음, 인도를 나가든지 그렇게 할 것이고, 그리고 퀄컴의 제품에 대해서는 지금 오포가, 어, 출시 대기 중이다 라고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파이브지 통합 칩에 대해서 중화권의 업체 대부분 보시면 미디어텍, 하이실리콘, 유니에스오씨는 아직은 성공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으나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중화권 기업이 벌써 세 개나 되고, 비중화권 기업은 오로지 삼성전자, 퀄컴밖에 없기 때문에 어, 지금 그것을 보고 지금 한쪽으로 기울어진 운동장이 좀 되지 않았느냐라고 지금 보는 관계자도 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파이브지 시대를 넘어가요. 그리고 곧 식스지 시대가 근해, 어, 근래 또 나, 나올지도 모르는데 지금 식스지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보면 통신 장비를 봐도, 어, 파이브지 통신 장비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 통신 장비 업계에 대해서 삼성전자는 매우 미미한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엘지도 통신 장비를 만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포기를 해버렸죠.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나 그리고 엘지나 이런 것들을 준비를 다 하고 있는데, 음, 그 지금 파이브지를 통해서 삼성 그리고 통신 삼 사의 기술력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 빨리 식스지를 준비를 해서 세계적으로 지금 식스지에서는 정말 세계 선두가 돼서 한국의 기술을 널리 발표할 수 있는 우리나라가 우리 기술, 기술력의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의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듣기 좋거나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는 인포뱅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